이제 마음과 정성 다해 10월 둘째 주일 미래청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는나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순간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머리를 숙입니다. 이 한 시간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 가득한 시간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하루가 영원히 반복되어도 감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한결같이 계시네. 하늘의 나무가 손을 흔들고 햇살이 사람의 입을 맞추는 고운 향기가 가득한 달들도 주의 사랑을 드네. 기대 안에서도 영원한 당신의 영광이 보이는 그날 이 길에 그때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 우릴 자유케 하시네.
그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기대하네. 하늘 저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을 기대하네. 하늘 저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을 우릴 자유케 하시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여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붉은 마르고 꽃은 시들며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봐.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의 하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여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푸른 하늘 꽃은 시들어 주의 말씀은 숨쉬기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영원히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 보기를 거룩히 살아갈 힘과 영원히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만군의 주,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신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존귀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미래청년부 무사히 예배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아이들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상황이지만 이런 힘든 시기에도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과 미래청년부를 위해 힘쓰시는 전도사님 그리고 선생님들을 축복해주세요. 이제 정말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지금 많이 불안하고 제일 예민할 시기인데 하나님께서 아이들로 하여금 불안하지 않게 해주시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 의지하며 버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수능을 보는 부담감 때문에 마음이 약해지지 않게 해주시고 강한 멘탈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김홍석 전도사님이 말씀 전하시는데 뜻깊은 하나님의 말씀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미래청년부 학생들과 선생님들 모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15장 63절 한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5장 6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사람들은 여러 가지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지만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패하는 것을 사람들은 누구나 두려워합니다. 저도 오늘 설교가 혹 마음에 드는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어떡하나 항상 두려운 마음으로 또 염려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40일도 채 남지 않은 우리 친구들 가운데는 또 39일이 지나고 나서 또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결과가 나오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염려, 걱정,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실패가 두려워서 도전조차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상 유다의 실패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서 유다 지파는 가장 인원수가 많은 지파인데 그 유다 지파가 성공한 이야기가 아니고 오늘 15장 63절 말씀은 유다 지파의 실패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있는 토착민들을 다 쓸어버려라, 다 몰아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꼭 죽이는 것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땅에서 너희들이 함께 거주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들의 나쁜 영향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다 몰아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유다는 여부스 사람이라는 사람들을 몰아내는데 실패했습니다. 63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여부스 사람들은 원래 그 가나안 땅, 그 예루살렘 지역에 거주하는 토착민들이었습니다. 여호수아서가 언제 기록되었는지 이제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까지 했을 때 그 오늘이 언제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다만 여호수아서가 기록되던 그날까지 여부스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에 같이 유다 사람들과 함께 거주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다는 땅 정복을 오랜 시간 동안 완수하지 못했고 이는 유다의 실패의 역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한 200년, 300년 정도 어느 한 산지는 정복하지 못한 채로 유다 민족들이 보기만 봐도 아, 저 땅 정복해야 되는데 아직 저 땅을 못 정복했는데 하는 실패의 상징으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역대상 11장 4절 5절 말씀에 이제 비로소 그 땅을 다윗이 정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PPT 보면서 11장 4절 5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아멘. 다윗의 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이 여부스 주민들이 살았던 예루살렘이 완전히 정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 이름을 다윗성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오늘날 성지 중의 성지로 남아있는 예루살렘은 다윗의 시대가 되어서야 비로소 이스라엘 그 유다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윗이 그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도 여부스 사람들은 완전히 그 땅을 떠나지 않고 같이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땅의 주인은 비록 유다 사람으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그 땅에는 원주민인 여부스 사람들도 함께 거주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완전히 깔끔하게 뭔가 처리되지 못한 채 그 땅은 마치 유다 사람들에게는 그 마음의 한 곳에 허전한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눈의 가시와 같은 모습으로 남아있었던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이 이 실패에 바라만 봐도 아, 우리가 아직 완성하지 못한 일, 바라만 봐도 아직 실패했던 역사로 남아있던 그 땅을 하나님은 완전히 다른 기억의 장소로 바꿔주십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떻게 보면 다윗의 실패의 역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떤 일이냐면 우리 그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다윗의 실패, 가장 큰 실패의 역사가 어떤 거가 있을까요? 대부분 이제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이야기, 간음하고 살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예루살렘, 그 여부스 족속과 관련되어 있는 또 하나의 다윗의 실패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건 다윗이 말년에 뭘 하느냐 하면 이스라엘 자기가 다스리는 사람들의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인구조사를 하게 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백성들을 다스리고 있는지를 계수하게 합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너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것은 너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고 너의 군사력으로 지금 이런 번영한 시대를 누리는 것이 아니고 나 하나님이 너에게 그럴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권세를 줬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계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룬 땅, 자기 백성들을 계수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거를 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갓 선지자를 통해서 너가 세 가지 너가 이제 벌을 받을 건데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그 중에 하나가 3년 동안의 기근, 3년 동안의 가뭄 기근, 그리고 아니면은 석 달 동안의 전쟁, 전쟁에서는 이기지 못하겠죠. 패하는 전쟁 석 달 동안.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오늘 이 코로나와 같은 3일 동안의 전염병. 이렇게 셋 중에 하나를 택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 셋 중에 뭘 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제일 짧은 거를 <laughs> 택했겠죠. 다윗도 같았습니다. 제일 짧은 거를 택했습니다. 3일 동안의 전염병을 택했습니다. 근데 그 3일 동안 7만 명이 죽습니다. 7만 명이 죽고 그 3일째가 됐을 때 다윗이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하면서 어딘가를 걸어 나가는데 그 지역에 하나님의 전염병으로 치시는 천사가 그 지역에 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다윗이 제사를 드리고 그 땅에서 전염병이 멈춥니다. 그 지역이 어디냐 하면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의 전염병으로 치시는 역사가 멈췄고 이스라엘 민족은 전체가 7만 명이 죽습니다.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나중에 어떤 장소로 변하느냐 하면 역대하 3장 1절에 기록을 했는데요. 주보 참조하시고 앞에 PPT 보시면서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아멘. 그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전염병이 멈췄던 그곳은 나중에 어떤 장소로 바뀌느냐 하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바뀝니다. 바라만 봐도 여부스 사람을 몰아내지 못한 유다 사람들의 마음에는 항상 그 산을 바라보면서 그 산지를 바라보면서 항상 마음의 가시와 같은 마음이 허전했던 실패의 역사, 실패의 상징으로 기억이 됐을 것입니다. 그 수치스러운 땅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꿔주시느냐 하면 성전이 세워지는 장소, 다윗 성이 세워지는 장소로 거룩한 성지로 바꿔주십니다. 역사 안에서 하나님은 실패의 상징을 거룩한 성공의 상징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미래청년부 자매 형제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입니다. 혹 우리가 실패, 좌절, 성공하지 못한 찜찜함으로 남아있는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언젠가 그 역사를 더할 나위 없는 성공, 더할 나위 없는 극복의 역사로 바꿔주신다라는 것을 믿고 이 39일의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성공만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좌절하고 누구나 실패합니다. 그러나 그 실패의 순간에 어떻게 일어나느냐, 그 실패의 순간을 딛고 어떻게 다시 한번 도전하느냐 하는 것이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그 실패의 순간에 실패를 역전시켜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 좌절의 순간에 그 좌절의 상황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실패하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워하는 마음, 그 마음이 우리 안에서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실패를 하더라도 이처럼 성공의 역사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하는 것을 견고하게 믿음으로 두려움도 떨쳐버리고 또 걱정과 근심도 물리치고 이제 시작하는 한 주간 동안을 그 하나님 때문에 승리하는 역사로 만들어가는 우리 미래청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부스 족속이 살았던 그 땅은 유다 사람들에게는 치욕의 역사 그리고 실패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을 하나님께서 성전 세워주시는 장소로, 성전을 세우시는 장소로, 그리고 다윗 궁전을 세우시는 장소로 만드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누구나 실패가 두렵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인생에서 한 번쯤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그 실패의 자리에서 성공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좌절의 자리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실패를 두려워하거나 좌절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히 하나님 앞에 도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39일 남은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기와 담대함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셔, 설사 내가 실패하더라도 하나님 그 실패의 역사를 성공의 역사로 변화시켜 주셔 라는 사실을 믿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미래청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